저기 나이든 숙녀분 보여? 저 여자가 로그야. 나이트시티 최고의 픽서지. 덱스가 최고 아니었어? 무슨, 로그는 덱스가 기저귀에 똥 쌀 때부터 일을 주선했거든. 로그가 여기 주인이야.
뭐 드릴까?
네가 해. 올드 패션 데킬라 두 잔에 맥주 조금 넣어주고 칠리 얹어서 줘.
조니 실버핸드 두 잔 금방 줄게.
바로 그거야.
따로 공부 좀 해왔나 보네.
술 이름치곤 신기하네.
전통이야. 단골 손님 이름이 술 이름이 되는 거지.
<laughs> 내 이름을 딴 술도 있으면 좋겠다.
죽으면 돼. 그것도 아주 멋있게. 작전하다 죽는 게 최고지.
이야, 그거 멋진 전통이네. 나이트시티와 애프터라이프를 위하여! 야하! 이제 계획 얘기를 해볼까? 뭘 하면 되는 거야? 이거. 그럼 일단 볼까?
내가 덱스랑 물밑 작업은 다 해놨어. 간단한 일이니까 걱정할 필요 없어.
어, 더 자세히 말해줄래? 델라메인 택시를 타면 콘페키 플라자 정문까지 데려다 줄 거야. 그 다음 가짜 신분으로 유유히 들어가는 거지. 그리고 버그의 도움을 받아 호텔 서브넷을 뚫고
나 말고 플랫헤드도 있어.
마지막으로 요리노부의 펜트하우스에 잠입해서 relic을 빼내는 거야.
알고 있겠지만 몰래 들어가는 거야. 아무도 안 죽이는 게 좋아.
티버그는 계속 통신으로 연결돼 있을 거야. 다른 질문 있으면 해봐. 없어. 그 정도면 충분해. 좋아.
델라메인 서비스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걱정거리가 있으시면 문 밖에 두고 오세요.
당연하지, 새끼야. 존나 신나게 달릴 거야.
굳이 비속어를 사용하실 이유는 없어 보입니다.
아, 그러셔? 전에 내 사촌 총각 파티에 불렀을 때는 뭐라고 했었냐?
죄송하지만 저희는 그런 의뢰는 받지 않습니다.
내가 꼬박 세 달이나 돈을 모았는데. 됐다. 지난 일이야. 밟아 델.
안녕, 별일 없지?
존나 껄끄럽다는 것만 빼면. 우리 이제 곧 호텔에 도착할 것 같아.
직통 보안 회선을 열어야 콘페키에 있을 때 내가 알려줄 수 있어. V, 재키한테 연결해서 동기화 확인해봐. 혹시 모르잖아?
이제 곧 목적지 부근입니다.
그래, 말 안 해도 알아.
어때?
음, 잡음 있네. 아무 말이나 해봐.
최대의 범죄는 욕망이 아니라 배부름과 타락에 의해 일어난다.
뭔 개소리야?
아리스토텔레스의 격언이야. 잘 들리나?
아, 그래 들려. 아리 뭐 어쩌고는 잘 모르겠는데 좋은 말 같긴 하네.
이해하려는 척이라도 좀 해보라고. 넌 잘 들려, V?
아리스토텔레스가 뭐?
입 닥쳐, 둘 다.
<laughs>
좋아, 장비는 이상 없는 것 같고.
당연히 그래야지. 음, 너무 분위기가 어색한데. 저게 웃긴 얘기 하나 해줄까?
지금? 진심이야?
로커보이가 아파트에서 마이크로 노래를 불렀는데 왜 쫓겨났을까? 왜냐면 마이크게 불렀거든! <laughs>
어우, 진짜.